건강하고 행복한 수호씨의 오늘 두 번째 영상 빠르게 전달해드리게 됐습니다. 자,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오늘 깜놀 영상이 아침에 공개가 되면서 많은 분들이 가슴 설레이고 계실 텐데요. 이미 다 보셨겠지만 그래도 소씨만의 이 분석을 짧게 간결하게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서 임영웅님의 오늘 공개된 이 두 번째 예고편, 에피소드, 뭐 맛보기, 선공개 뭐라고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어머님과 할머니까지 총 출동하면서 나온 이 기사가요. 와, 뉴스 페이지 지금 십 페이지까지 한가득 메우고 있습니다. 전부 다 임영웅님의 이번 마이 리틀 히어로 선공개 영상, 오늘 아침에 올라온 영상 이야기로 아주 그냥 거의 도배가 되어 있는 상태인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게 바로 이 영상이죠. 자, 근데 제가 애시당초 그런 예측을 드렸습니다. 임영웅님의 어머님과 할머니가 분명히 요번 마이 리틀 히어로에 등장을 할 거다. 제가 그렇게 여러 번 강조했는데, 아, 몇몇 분들이 계속 어? 허위사실 유포다. 너 혼자만의 추측 아니냐? 자, 근데 한번 보세요. 어떠십니까? 물론 이게 한국에서 촬영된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저게 엘에이 현지가 아닐 수도 있고요. 아니면 엘에이 현지에 있는 장소에서 촬영된 모습일 수 있는데 이건 이제 백 퍼센트 장담은 못합니다. 왜냐면 <clears throat> 먼저 선공개됐었던 임영웅님의 예고편 티저 영상들을 보면은 그때 나왔던 주방하고 조금 숙소의 모습이 달라 보이거든요. 아마 이곳이 그냥 세트장일 수 있다. 근데 중요한 건 제가 임영웅님의 어머님과 할머니가 엘에이 현지에서 임영웅님과 함께 있는 모습들이 포착이 된다라는 이 팬분들의 증언 이야기를 그때부터 지금까지도 계속 전달을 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엘에이에서 촬영된 걸 수도 있고 또 나아가서는 한국에서 촬영된 걸 수도 있는데 일단은 엘에이에서 촬영됐을 가능성이 조금은 더 높지 않나 싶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임영웅님이 이런 이야기로 기사가 어제 났었죠. 무려 삼 주 가까이 엘에이 현지에 있었다. 그렇기 때문에 삼 주 동안 매번 같은 숙소에 있기가 사실 거의 불가능합니다. 장기 투숙을 하면 가능은 한데 특히 엘에이처럼 관광 도시에서는요, 이게 한 호텔, 한 호실에서 뭐 그게 쉐어하우스가 됐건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아마 숙소를 옮기는 과정 중에 촬영된 모습일 수도 있고, 임영웅님의 이 헤어 길이를 보면은 사실 최근 모습이 아니라 좀 예전 모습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요즘에는 오히려 <clears throat> 머리가 좀 더 길어진 상태죠.
그래서 언제 촬영된 모습인지는 알 수 없지만 많은 분들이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어머님과 할머니가 굉장히 부담감을 느낀다, 얼굴을 드러내는 게 부담스럽기 때문에 거론하지 마라 이렇게 얘기했는데, 자 보십시오. 임영웅님의 예능 방송에 함께 등장하셨어요. 이게 심지어 그리고 그냥 예능 방송이 아니라 어떻습니까? 전국으로 번지는 케이비에스 공중파의 오부작으로 방영될 예능 방송 프로그램에 어머님과 할머니가 함께 동반 출연을 했다라는 건요, 굉장히 그 의미가 좀 남다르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두 분이 얼마나 방송 활동을 좀 안 하는 일반인에 가까운지 알 수 있는 대목이죠. 과거 아침마당에 등장하실 때는 그래도 좀 정기적인 출연을 했는데 그 이후로는 거의 방송에 등장을 안 하셨잖아요. 임영웅님의 유튜브 채널에도 잘 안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좀 긴장을 하셨다. 근데 이 모습을 보는 임영웅님의 따뜻한 눈빛을 한번 보세요. 너무나 좀 귀여워하는 모습이 보이죠? 자신의 어머님과 할머님에 대해서 굉장히 귀여워하는 모습들이 임영웅의 표정에 고스란히 드러났는데, 이 장면에서 사실 어린 팬들이 열광한 대목은 또 따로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 바로 키 차이예요. 와, 임영웅님이 백팔십이 센티미터인 건 알았지만 어머님도 굉장히 날씬하시고 할머님도 굉장히 날씬하시다 보니까 이 임영웅님의 풍채에 와, 엄청난 격차가 좀 보이지 않으세요? 저는 와, 굉장한 차이가 나는구나 라는 걸 새삼 느꼈습니다. 임영웅님 보고 말랐다 말랐다라고 하는데 실제로 보신 분들은 임영웅님의 이 골격에서 오는 덩치에 깜짝 놀란다고 하죠. 근데 그 모습이 딱 제대로 포착이 되지 않았습니까? 임영웅님의 어머님과 할머니가 물론 좀 아담한 스타일이시긴 하지만 그럼에도 임영웅님과 함께 있는 이 모습에 또 어린 팬들이 굉장히 열광을 했다. 그리고 할머님께서 등장해서 임영웅님 할머님을 탁 얘기하며 소개를 하는데, 제가 어제 그런 말씀 드렸죠? 임영웅님의 할머님이 엄청나게 매니저처럼 임영웅님의 무명 시절 때 함께 뛰어다니며 지역 행사하는 담당자를 찾아가서 우리 영웅이 무대에 세워줘라라고 이야기하셨던 그 시간들이 켜켜이 쌓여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제 영상에 제가 임영웅님의 할머니가 엄청나게 매니저 역할을 하셨다라는 내용을 설명을 드리기도 했어요. 그게 바로 월간조선이라는 매거진에 나왔던 내용이죠. 자, 그런데 역시나 임영웅님의 예능 방송을 위해서 이 두 분이 등장을 한 겁니다. 다른 이유 없어요. 제가 볼 때는 저 두 분이 굳이 방송을 타고 싶어 하셨다면 진작에 많이 나왔고 진작에 다른 방송사, 다른 방송 프로그램에 엄청 등장을 했을 텐데 그렇게 안 한 이유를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별로 방송에 뜻이 없으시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임영웅님을 위해서 오로지 출연을 한 거예요. 내 아들과 내 손주를 위해서 출연을 한 겁니다.
그러니 참 이 모자 간에 또 손주와 손자, 손주의 할머님 사이에 이 애틋함이 보이는 이 삼 대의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이렇게 임영웅님의 어머님이 등장을 했는데, 야, 미모가 미모가 대단합니다. 제가 볼 때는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엄청난 효자 역할을 잘하시고 있기 때문에 어머님이 날이 갈수록 더 젊어지시고 더 아름다워지고 계시지 않나. 임영웅님이 그래서 어머님을 찾아오는 이 미용실 동네 아저씨들이 좀 경계가 됐다라는 이야기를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대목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두 모녀분도 너무나 닮았죠? 그래서 임영웅님이 이렇게 이 아름다운 여성분들을 탁 곁에서 지키는 천군만마 같은 모습으로 이렇게 예능방송에 등장했는데, 결국에 등장한 이유는 어머님이 우리 영웅이가 가장 좋아하는 오징어찌개를 만들기 위해서 출연을 하신 겁니다. 사실 이 오징어찌개 저는 한 번도 못 먹어봤거든요. 저희 집에서도 해먹는 스타일도 아니고 제가 또 개인적으로 해먹지도 못하는데, 이거 뭐 파는 데를 찾으려고 하니까 또 이런 오징어찌개가 잘 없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수호천사님들 중에 계시면 나중에 한번 얻어먹고 싶습니다. 네, 이상한 소리였고요. <laughs> 어찌됐건 이 오징어찌개가 임영웅님을 위해서 만든 어머님의 정성이 듬뿍 담긴 오징어찌개였다라는 거. 근데 임영웅님이 맛있게 한 입을 먹는 모습을 보던 어머님의 눈빛에 아련함이 조금 저는 보였던 것 같아요. 임영웅님이 어렸을 때부터 오징어찌개를 먹었는데, 오징어찌개가 사실 뭐 싸다면 싸고 비싸다면 비쌀 수 있는데, 뭐 생각해보면 우리가 더 비싼 음식들 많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돼지고기가 잔뜩 들어갔다거나 뭐 한우가 들어갔다거나 엄청나게 비싼 해물들이 들어갔다거나, 그러니까 오징어찌개는 어찌 보면 굉장히 서민의 음식이거든요. 그러니까 임영웅님과 어머님이 어린 시절 힘들었다라는 건 우리 영웅시대 분들만이 아니라 대중들도 잘 알고 있는 사실인데, 그 당시 때 임영웅님이 맛있어 하면서 조금이나마 특식으로 이렇게 만들어줬던 게 오징어찌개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임영웅님이 이 오징어찌개를 너무나 맛있게 먹는 모습을 보고 어머님이 순간 좀 울컥해 하시는 표정이 눈에 들어왔던 것 같아요. 방송 촬영 중이고 카메라를 이렇게 가까이서 들이대고 있지만 그것과 관계없이 어머님이 순간적으로 임영웅님을 바라보는 저 애틋함이 좀 눈에 보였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맛있는 반찬들까지 함께 탁 놓여져 있죠. 소주도 한 잔 있는 게 아닌가 싶은데 모르겠습니다. 이 케이비에스 방송사에서 음주 방송을 할지 아니면 이게 그냥 컨셉상 잔만 두고 물을 따라 놓은 건지 모르겠지만 어찌됐건 굉장히 맛있어 보이는 집밥이에요. 저도 이런 집밥을 먹어본, 먹어본 지가 한 십 년도 훌쩍 더 지난 것 같은데 임영웅님이 참 부러운 순간이 아닐 수 없습니다. 어찌됐건 이렇게 맛있는 집밥을 한상 차려서 임영웅님과 어머님이 함께 할머님까지 이렇게 등장했던 이 오징어찌개 레시피 선공개 영상이요. 지금 언론사들에서 난리가 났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여덟 페이지, 아홉 페이지까지 임영웅님의 이번 선공개 영상으로 가득 채워졌는데, 제가 볼 땐 이런 선공개 영상이 아마 요번 주 토요일까지 계속해서 한 편씩 한 편씩 공개될 가능성이 저는 좀 상당히 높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이티비씨에서도 임영웅님의 요번 선공개 영상을 대서특필하고 있는데, 뭐 이진호 유튜버가 밝혔던 것처럼 아시다시피 임영웅님에게 러브콜을 보냈던 종편 방송사, 지상파 방송사 굉장히 많았다라는 걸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특히나 요번 마이리틀 히어로가 방영되는 것에 대해서 전 방송사가 관심을 쏟아낼 수밖에 없죠. 자, 그리고 이와 더불어서 임영웅님의 이 마이리틀 히어로 선공개됐던 첫 번째 영상, 카페에 등장했던 타일러 씨와의 영상이 네이버 티비 일 위를 찍었다라고 제가 어제 말씀을 드렸죠. 근데 오늘 공개된 요 선공개 영상 있잖아요. 어머님과 할머니가 함께 등장한 영상. 야, 이 영상도 지금 공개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오늘 오전 한 여덟 시쯤에 공개가 됐기 때문에 시간이 그렇게 많이 안 됐는데도 불구하고 역시나 네이버 티비에서 압도적인 일 위를 차지했다. 어마무시합니다. 네, 이런 어마무시한 임영웅님의 마이리틀 히어로 예능 방송의 지금 이 파워가 벌써 우리에게 너무 체감되고 있는 상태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아마 요번 선공개 영상을 보고 어머님도 등장하고 할머님도 등장하고, 자, 그렇다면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요번 마이 리틀 히어로에 정말 다양한 사람들이 등장하겠구나. 제가 당장 어제 그렇게 말씀드렸잖아요. 타일러 씨가 등장한 걸 보고 케이비에스에서 함께 제작을 한 만큼 또 어떤 특별 출연이 있을지 모른다. 어머님과 할머니가 등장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했는데 바로 오늘 공개가 됐습니다. 이건 제 추측인데요. 아마 내일, 모레까지 계속해서 이 마이 리틀 히어로의 새로운 출연자가 등장할 가능성이 어떻습니까? 굉장히 높을 수밖에 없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더불어서 임영웅님이 이렇게 예능 방송 하나만으로도 지금 영향력이 엄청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사례도 등장을 했습니다. 자, 바로 오늘 아침에 방영한 케이비에스 아침마당. 사실 이 아침마당이라는 프로그램은 임영웅님과 전국 노래자랑을 비롯해서 케이비에스와의 인연을 깊게 맺어준 프로그램이기도 합니다. 근데 이 아침마당 프로그램이 이제는 가수들도 등장을 하고요. 사연이 깊은 다양한 사람들이 등장해서 노래를 하고 자신의 이야기를 내보, 내뱉는 그런 방송 프로그램인데, 요번엔 아시죠? 부처님 오신 날을 맞이해서 이렇게 특별 기획이 된 거예요. 그래서 스님분들이 등장을 했는데, 자, 이분이 묘강 스님이라는 분인데 무슨 얘기를 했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원래 자신은 예전에 낮에는 은행을 다녔고 저녁에는 야간대학을 다녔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석사, 박사 과정을 밟아갖고 대학교에서 강의도 해오던 그런 사람이었다라고 해요. 굉장한 학구파죠. 그런데 어느 날 정신을 차려보니 절에 들어가게 됐다라고 합니다. 자, 제가 왜 이 설명을 드리냐면 이분이 임영웅님의 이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를 열창했기 때문인데 그 이유가 굉장히 뜻깊었어요. 계속 설명을 드려보면, 그래서 그렇게 절에 들어가게 된 이유를 이야기를 하면서 공부를 하면 할수록 가슴이 붕 뜨고 이상한 기분이 들어 이건 아니다라는 생각에 결국 입산, 절에 들어가게 됐다라고 합니다. 그 당시 때 어머님께서 자신의 손을 꽉 잡으시면서 중간에 포기할 것 같으면 아예 가지 말아라, 시작하지도 말아라 라고 이야기를 해주셨다고 해요. 그래서 그때의 그 말씀이 자신이 수행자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다고 합니다. 만약 그 말을 어머님께서 해주시지 않았다면 아마 이 묘강 스님은 중간에 산을 내려왔을 수도 있다라고 해요. 그렇게 수행자로서의 삶을 살았는데 어머니를 십 년 동안 함께 모실 수 있어서 굉장히 행복했었다라고 말을 합니다. 이 대목에서 뭔가 심상치 않음을 많은 출연자들이 느껴요. 자, 이게 무슨 얘기인지 살펴봤더니 이 묘강 스님이 고향에 있는 친구의 어머님이 돌아가셔서 이제 고향을 방문하게 됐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염해주는 거 있죠? 스님들이 이렇게 염해주는 그런 걸 하기 위해서 방문을 했는데 그게 시작되기 전에 한 몇 시간 정도 시간이 있었다라고 해요. 그래서 늦은 밤에 어머니를 만나러 가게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머니를 만나고 아침에 있을, 이제 염을 하려면 이제 아침부터 시작이 되잖아요. 저녁에 함께 이야기를 나누다가 어머님의 집에서 잠들게 됐다라고 합니다. 근데 이분이 이제 잠들어 있는 어머니를 딱 바라보고 있는데 뭔가 이상했다고 해요. 숨소리가 너무 거칠고 뭔가 상태가 굉장히 이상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너무 놀래가지고 일일구 구급대원들을 불렀다고 해요. 근데 알고 보니 원래 어머님이 예전부터 뇌경색으로 한번 쓰러지셔서 큰일 날 뻔했던 경험이 있는데 이게 재발했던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출동한 구급대원들의 이 응급조치 덕분에 겨우겨우 되살아날 수 있었다라고 해요. 만약 그 고향에 있었던 친구의 어머님이 돌아가셔서 자신이 방문하지 않았다면 아마 그날 자신의 어머님도 함께 이 세상을 떠나실 수도 있었다. 그래서 아마 친구의 어머님이 자신을 이렇게 꼭 찾아오게끔 만들었던 게 아닌가라며 감사한 마음을 가졌다라고 합니다. 어찌됐건 겨우겨우 고비를 넘겼고 이 묘광스님이 어머님과 함께 산에서 절에서 살았다라고 해요. 왜냐면 몸이 너무 안 좋으시니까 모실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함께 살면서 절 안에서 행사가 있었는데 그때 이 묘광스님이 노래를 좀 불렀다라고 합니다. 근데 그때 어머님을 딱 바라보니까 몸을 이렇게 흔드시면서 너무 좋아하셨다라고 해요. 그러면서 어머님이 이게 바로 불가의 가르침이 아니겠냐. 너로 인해서 남이 즐거워한다면 그게 곧 뭐 부처로서의 어떤 좋은 의미다. 뭐 저는 잘 모르기 때문에 그렇게 설명을 하셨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때부터 이제 어려운 곳 있잖아요. 뭐 구치소라던가 힘든 상황에 놓여있는 분들을 위해서 방문을 하며 이 노래를 해왔었다라고 합니다. 물론 어머니는 병원에서는 그 뇌경색에 재발한 이후에는 몇 년 못 사신다라고 했는데 그 이후로 자신과 십 년 동안 함께 지내면서 행복하게 사시다가 하늘나라로 가시게 됐다라고 해요. 그래서 그때 어머님의 가르침을 잊지 않고 오늘도 노래를 열심히 한번 불러보겠다라고 열창했던 무대가 바로 임영웅님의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였습니다. 아무리 이 불가에 몸을 담았다라고 하고 그게 뭐 천주교의 신부님이 됐건 기독교의 목사님이 됐건 이, 부, 이 불교의 스님이 됐건 어머님에 대한 한 그리움은 똑같지 않을까요? 아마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 스님이 눈물을 흘리시진 않았지만 임영웅님의 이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를 열창하면서 굉장히 감정이 이렇게 막 북보, 북받쳤던 걸 좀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 뭐 가사를 보면 아시다시피 세월이 지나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밤하늘의 별처럼 하늘에 계실 어머님을 생각하면서 이 노래를 굉장히 열창하셨던 게 아닐까. 결국 아침마당도 그렇고 임영웅님의 노래를 열창하는 사연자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요, 하나같이 가족들, 특히 그 중에서는 어머님들에 대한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게 따님이 됐건 아드님이 됐건 어머님에 대한 그리움과 어머님에 대한 고마움을 이렇게 항상 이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라는 노래를 통해서 많이 쏟아내고 있지 않나. 이것이야말로 정말 선한 영향력의 표본이 아니겠습니까? 자, 이렇게 아침마당에서도 임영웅님의 이야기가 등장을 했을 정도입니다. 그러다 보니 어디에서도 임영웅님을 찾고 있는지 아세요? 자, 바로 장민호님이 등장하는 이 장바구니 집사라는 곳입니다. 제가 어제 설명을 드렸죠? 이 장바구니 집사라는 방송 프로그램에서 장민호님이 시장에서 장을 보고 있는데 임영웅님의 이 브로마이드 포스터를 보고 영웅아 반갑다라고 했던 이야기가 기사에 굉장히 회자가 됐다.
뭐 그래서 제가 이걸 본방사수를 꼭 뭐 해야 된다 말아야 된다라고 말하기가 굉장히 좀 애매하다라는 말씀을 한번 전달을 드렸던 것 같아요. 뭐 그건 지금도 저는 변함은 없는 상태입니다. 선택은 어차피 우리 수호천사님들의 몫이기 때문에 제가 뭐 이걸 가타부타 한다라는 것 자체가 좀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근데 어찌됐건 저찌됐건 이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간접적으로 등장을 한 이 방송 프로그램의 진행자인 이 여배우 한혜진 씨 있잖아요. 한혜진 씨는 아시다시피 임영웅님과 인사를, 인사를 나눴었던 바로 이 기성용 선수의 와이프입니다. 아내분 되시죠? 그래서 이 당시 때 이 사진을 보고 한혜진님이 막 좋아요도 누르고 너무 부럽다, 팬이에요, 이런 이야기를 임영웅님에게 막 했던 거 제가 소개를 해드린 내용 기억이 나실 겁니다. 근데 놀랍게도 이 장바구니 집사의 엠씨로 등장을 하셨는데, 자, 제작 발표회가 온라인으로 진행이 됐어요. 제작 발표회 온라인으로 진행되는 이 순간 한혜진님이 돌발 발언을 합니다. 뭐라고 하느냐? 장바구니 집사들의 앞으로 누가 출연했으면 좋겠냐라는 질문을 받게 됩니다. 그러자 장민호님의 영향력을 다시 한번 알게 되었다. 장민호님과 친한 분들이라면 집사로 영입하고 싶다. 임영웅님, 이찬원님 등 친한 분들을 다 모시고 싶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놀랍죠? 그러니까 이 한혜진님은 안 그래도 임영웅님의 팬분인데 장민호님과 이제 인연이 있는 트롯맨들이다 보니까 좀 더 이 프로그램에 출연해주시면 좀 좋지 않겠냐, 혹시라도 가능성이 있지 않냐, 이런 의미에서 이렇게 러브콜을 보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 러브콜이 쏟아졌다라는 내용이 또 일파만파 번지고 있는데, 사실 이 장바구니 집사들 역시 케이비에스 일 채널 공중파 방송 프로그램입니다. 사실 여기에 등장한다라는 게 <clears throat> 쉬운 일은 아니죠. 다만 임영웅님이 이번 마이리틀 히어로 뿐만이 아니라 차후에 이 집 앨범이 발매가 되고 전국 투어 콘서트를 하게 되면 예전 유퀴즈 온 더 블럭이라는 프로그램에 나가서 이 콘서트 홍보가 있었던 만큼 아마 홍보 차원에서 한 개 정도는 등장을 할 가능성이 없지 않아 있다. 그래서 아마 그 프로그램이 장민호님의 프로그램의 가능성도 어느 정도 있지 않나. 근데 더 놀라웠던 건 여기에서 이런 말도 나왔다라는 겁니다. 외롭네요. 임영웅 언급의 미니 콘서트까지. 야, 미니 콘서트까지. 이거 무슨 말일까요? 자, 한번 쭉 내려보니까 제작 발표에 대한 이야기가 쭉 나와요. 쭉 나오면서 제가 말씀드렸던 임영웅님이 등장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를 쭉 합니다. 그러면서 장민호님 역시 뭐 여러 이야기를 하면서 제 가족과 친구 등 주변부터 알려야 이 좋은 의미가 커질 것 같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장성규 씨가 제가 알기로는 장민호 씨의 미니 콘서트가 준비되어 있지 않냐 막 이런 말을 했어요. 장민호님이 빵 터졌는데, 아, 이 기사 내용을 보니까 임영웅님의 미니 콘서트가 아니라 장민호님의 미니 콘서트를 얘기했던 것 같다. 근데 이게 놀라운 게 임영웅님에 대한 러브콜도 진행이 됐죠. 장민호님이 미니 콘서트까지 한다고 했다. 그러니 이게 뭐 사실 현실 가능성이 얼마나 있을지는 제가 장담은 못하겠지만 정말 뭐 홍보 차원이건 아니면 뭐 장민호님의 이런 의리를 지키기 위해서건 뭐 꼭 나가야 되는 건 절대 아니지만 혹여나 출연을 하게 된다면 과거 우리가 이 뽕숭아학당에서 탑 육 트롯맨 멤버들이 함께 노래를 부르고 이렇게 신났었던 이 모습들 다 기억하고 계시잖아요. 아마 이런 분위기가 장민호님의 미니 콘서트가 정말 열리면 한 번 정도는 <laughs> 네, 볼 수도 있지 않을까. 그냥 이건 뭐 일종의 바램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몇몇 분들이 그럴 일은 절대로 없어요 라고 이야기하실 수 있어요. 저도 그렇게 생각했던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것이 아니다라는 것이 요번 기사를 통해서 하나 밝혀진 내용이 있죠. 바로 이진호 유튜버가 직접 취재를 해서 밝힌 내용이었습니다. 티비조선을 손절하고 케이비에스를 선택했다. 히어로가 그럴 사람이 아니다. 결국에는 알고 보니 어땠죠? 임영웅님이 손절을 한 것이 아니라 정말 많은 방송 프로그램들이 러브콜을 보내왔고 이 중에서 임영웅님은 선택을 해야 했고 사실 많은 사람들에게 얼굴을 보여주기 위해서 양해를 구했다. 손절이 아니고 양해를 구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임영웅님의 선택은 다른 방송사를 배척하거나 손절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가장 적합한 곳을 고를 뿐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제가 앞에 말씀드렸던 저런 장민호님의 프로그램에 등장해서 미니 콘서트가 열리면 거기 임영웅님이 막 카메오로 등장하는 그런 모습이 절대 불가능하다, 그럴 리가 없다 라고 할 수가 없는 게 임영웅님은 모든 방송사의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는 상태인 것 같아요. 제가 티비조선에 대해서 쓴소리를 했을 때 몇몇 분들이 그러다가 티비조선에서 임영웅님 안 부르면 어떡하냐, 방송계에서 따, 따돌림을 당하면 어떡하냐, 그럴 리가 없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얼마나 많은 분들이 <laughs> 많은 방송사에서 요청이 왔으면 임영웅님이 일일이 양해를 구하고 나서 케이비에스를 선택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그럴 걱정은 하실 필요가 없다. 지금 오히려 아티스트 임영웅님을 모셔가기 위한 파급력이 더 큰 상태예요. 그러니까 사실 임영웅님의 요번 마이리틀 히어로 이거 방영되고 나면 어떻겠습니까? 예상이 딱 되시죠? 시청률도 당연히 높겠지만 아마 이런 절대적인 팬층의 호응도와 영웅시대 분들의 이 충성 팬덤력을 보고서 이제는 우리 방송 프로그램에 <laughs> 임영웅님을 꼭 등장시켜야겠다 라는 이런 물밑 작업과 요청들이 저는 더 쏟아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도 쏟아지고 있는데 앞으로 더 쏟아질 가능성이 충분히 넘쳐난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 마이리틀 히어로의 시청률이 부담이 되긴 하지만 매우 중요하다라고 제가 계속 강조해서 말씀드릴 수밖에 없는 부분입니다. 그래야 한 분이라도 더, 또 영웅시대 분들 중에서도 한 분이라도 더 임영웅님의 이 마이리틀 히어로를 홍보하고 알리게 되지 않을까요? 안 그래도 많이 알리고 계시겠지만 이제 당장 요번 주 토요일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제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많이 알리셔야 되는 현재의 상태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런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지금 소식이요. 수호씨가 발췌하는 내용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들을 지금 정리해서 제가 연달아 쭉쭉쭉쭉 올려드릴 예정이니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스밍, 투표 활동, 그리고 제가 요즘에 말씀을 못 드렸지만 임영웅님이 어머님을 생각하듯 수호씨 역시 어머님을 생각 안 할 수가 없잖아요. 근데 저희 어머니가 요즘 수호맘 채널에서 임영웅님 소식만이 아니라 사실 다양한 정신건강에 대한 컨텐츠 영상들을 올리고 계세요. 뭐 좋은 소설을 읽어드리기도 하고 거기에 대한 분석도 함께 하고 있기 때문에 교양과 문학을 잘 아시고 관심이 크신 분들이라면 어? 우리 수호천사님들은 다 그런 분들 아닌가요? 그러니 꼭 수호맘 채널도 한 번씩 시간 여력이 되실 때 시청해 주시면 너무너무나 감사드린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우리 세 번째 영상에서 금방 만나요.